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귀여운 사막여우를 접어볼 거예요. 이 사막여우는 페넥여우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보통 여우들보다 넓은 귀와 짧은 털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러면 이 사막여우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짙은 노란색으로 사막여우를 접을 거고요. 접으려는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요 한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가장자리도 똑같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여기에 주름이 4개가 보이죠? 요 주름대로 바깥쪽을 안쪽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요 주름대로 안쪽으로 접고 옆부분도 똑같이 접고 반대쪽도 접고 옆부분을 똑같이 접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는 요 접었다 편, 요 주름이 요 가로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요 끝에서부터 여기 요 주름이 요 가로선이랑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요런 모양이 되게 접으면은 요 가장자리는 요 주름에 만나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번에는 요 접었다 편 부분을 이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이 안쪽으로 접어 넣었기 때문에 이 안쪽 색깔이 보이면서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요 안으로, 요 선을 따라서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고 또 안으로 넣어 접고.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는 요 부분을 요 선대로 접었다가 펴서, 자, 이 접었다 편 부분도 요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뾰족한 가지가 하나 생겼어요. 이 가지가 사막여우의 뒷다리가 될 거고요. 자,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다리를 한 개 만들어 줄게요. 요 주름이 요 가로선에 만나도록 똑같이 맞춰서 접고 다시 펼쳐서 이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자, 그럼 아까 반대쪽처럼 이렇게 속에 있는 색깔이 뒤집어서 보이게 됐죠? 이 부분을 다시 이 안쪽으로 요 주름을 따라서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아까처럼 접었다가 펴서 이 안으로, 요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다리가 두 개 생겼고 이 가운데 부분은 꼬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반대쪽을 머리를 접어줘야 될 텐데요. 자, 여기 가운데에서부터 요 부분까지 이 부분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에 주름이 있어요. 원래 접었던 요 주름대로 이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가장자리를 따라서 요 가장자리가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펼쳐서 여기 있는 요 주름대로 안으로 넣어 접고 밖으로 뒤집어 접고를 반복할 거예요. 제일 긴 주름을 이용해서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요 주름을 이용해서 다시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주고요. 다시 여기 있는 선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여기에 또 가지가 하나 생겼죠? 이 부분은 사막여우의 귀가 될 거예요. 자, 반대쪽 귀도 만들어 볼게요. 이 끝에서 요 끝까지 이 부분을 접어주고요. 여기 있는 요 주름을 이용해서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가장자리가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고요. 자, 이렇게 접은 부분을 다시 펼쳐서 요 주름들대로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해줄 겁니다. 뒤집고 또 뒤집고 또 뒤집어서 반대쪽이랑 똑같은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이러면 귀가 두 개 생겼죠? 그 다음에는 뒷면을 볼게요. 뒤로 뒤집어서 이 끝에서 요 끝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왼쪽으로 넘겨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요 주름 보이시죠? 요 주름을 이용해서 반대쪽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가장자리가 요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요. 다시 펼쳐서 자, 이 옆부분을 요 부분이랑 여기 요 접었던 끝부분을 기준으로 이 옆부분을 가운데로 넘기면서 이 부분을 그대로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요런 모양이 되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이 접었다 편 끝에서 여기 이 부분, 요 부분까지 기준으로 가운데로 넘기면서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살표 같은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전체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는 이 뒷부분, 이게 다리 부분이라고 했죠? 이 다리 부분을 머리 부분 쪽으로 넘겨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 다리 부분을 머리 쪽으로 넘겨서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긴 꼬리만 남았어요. 이런 모양이 된 상태에서 이번엔 꼬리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줄 건데요. 자, 이 뒷부분이 이렇게 넘겨지면서 접히도록 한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주고요. 자, 꼬리가 좀 더 풍성했으면 좋겠죠? 그러면 이 안쪽 부분을, 이 안쪽 겹을 꺼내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이 안쪽 부분을 꺼내서 좀 더 풍성한 꼬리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뒷다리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반대쪽도 뒷다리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머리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 접어줄 건데요. 요 가장자리가 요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접으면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이 전체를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앞다리도 두 개가 생겼어요. 그 다음에는 이 부분, 요 부분을 함몰 접기를 시켜줄 거예요. 이 부분을 한쪽으로 이렇게 접고 펼치고 반대쪽으로도 접었다가 펴서 이 튀어나온 부분을 함몰 시켜줍니다. 이렇게 안으로 찌그러뜨려서 밀어 넣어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이 머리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줄게요. 이 부분을 요 몸통선대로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자, 이 부분에 세 겹이 있었는데요. 가운데 겹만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주면 이렇게 귀가 양쪽이 생기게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다리 부분에 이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숨겨줄게요. 요 안쪽으로 접어서 숨겨줍니다. 자, 반대쪽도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요 안쪽 틈으로 집어넣어서 숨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막여우의 코를 접어줄 건데요. 먼저 이 부분을 계단 접기를 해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고 계단 접기한 부분을 펼쳐서 이 부분을 이 안으로 넣어 접어서 다시 밖으로 뒤집어서 꺼내주면은 윗부분이 완성됐고요. 이 끝부분을 뒤집어서 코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뻣뻣한 다리들을 관절을 접어줄게요. 자, 뒷다리부터 계단 접기를 해서 이렇게 관절을 표현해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뒤쪽으로 산접기 했다가 다시 계곡 접기를 해서 이렇게 다리 관절을 표현해 주시고요. 앞다리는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이 안으로 넣어 접었다가 다시 꺼내 접어서 이렇게 다리 관절을 표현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막여우의 넓은 귀를 양쪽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귀여운 사막여우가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사막여우를 접을 수 있었나요? 잘 보고 따라 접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